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지금 온라인 수업을 해야 돼서 컴퓨터를 켰어요. 저희 학교는 온라인 수업을 EBS 들어가가지고 그냥 강의만 보면 끝나거든요. 화상 채팅으로 하는 그런 원격이 아니기 때문에 지정된 기간 안에 강의만 다 들으면 돼요. 아, 요번에 근데 제출해야 될 과제가 많아졌어. 자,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딱 틀고 유튜브를 열어버리겠습니다. 사실 장난이고요. 성실히 들어야죠. 아, 근데 저희 학교에도 이렇게 강의를 틀어놓고 다른 걸 해버리는 애들이 좀 있다곤 하더라고요. 온라인 강의가 이런 게 단점입니다. 정말. 오늘 강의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오늘은 과제하는데 시간이 많이 쏟아. 강의 다 들었으니까 이제 과제를 해야 돼. 과제해야 돼. 마지막 로쌤. 지금 유튜브 업로드를 하고 있거든요.
유튜브 업로드할 때 머리를 가장 굴리는 파트가 태그 입력이란 말이야. 이 검색어를 그냥 싸그리 다 찾아버려야 되니까 와, 그때마다 그냥 겁나 노가다거든. 지금 컴퓨터에 쌓아놓은 썸네일 좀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들? 이거는 그 컵 쌓기, 이것도 컵 쌓기, 이거는 그 피아노 치는 거, 이거는 그 찍어놓고 지금 해당 영상을 삭제해버리는 바람에 이 썸네일은 지금 무용지물이 됐습니다. 피아노 치는 거, 피아노, 피아노. 이건 이제 라면 먹방. 이거는 저번에 올렸다가 지운 영상이거든요. 학교 매점 영상인데 교내 촬영하지 말라 해가지고. 아니, 난 이해가 안 가. 아니, 다른 학교 보면은 거기 막 학생도 그렇고 막 선생님들도 브이로그를 찍던데 그것도 교내에서. 왜 우리 학교는 안 되는 거야? 이게 지금 올리는 영상의 썸네일입니다. 이거는 피아노도 칠 겸 신천지 겁나 까고 싶어가지고 올린 영상인데 병신천지들이 제 영상 친구 맺어갖고 정지 먹일까봐 일단 영상을 내렸습니다. 지금도 병신천지 놈들이 지들 까는 영상은 다 내리려고 발악을 하고 있어갖고 이거는 그냥 진짜 짤막한 초능력 영상. 나중에 초능력 2탄 영상을 하나 만들 건데 좀 분량을 크게 늘려보겠습니다. 한 1월 둘째 주쯤에 올릴 영상 지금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, 여정의 시작이다. 오늘도.
현재 시각은 11시 56분. 4분 뒤면은 2021년이 찾아옵니다. 이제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2020년을 떠나보내며 저 이제 한 살 더 먹네요. 18살입니다. 고등학교 2학년 돼요. 한 살 더 먹네요. 아, 너무 기분이 좋으면서도 뭔가 슬픕니다. 이제 1분도 안 남았어. 이제 진짜 1분도 안 남았다고. 이제 정말 내년까지 초 단위로밖에 안 남았어. 솔직히 말하자면 이번 2020년 동안은 코로나19 사태로 힘든 해였습니다. 내년에는 꼭 코로나19 종식 선언이 있기를 바라며 그럼 새해를 맞이해볼까요? 자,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와! 야! 2021년이다. 오, 나 18살이야. 와, 드디어 18살 됐다고. 이런 씨발. 응? 와, 18살이야. 와. 2021년이 된 지 2분 30초가 됐어요. 내가 18살이 된 지 2분 30초가 됐다고. 오.